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소장님.
어, 아, 나, 그, 아, 나 전화 꺼져 있어가지고 무슨 거 싶어가지고.
배터리가 없어서 전화 꺼져 있었네요.
응, 어,
배터리가 없었어요. 일단 저 밀양, 밀양 갔다 방금 왔거든요.
아, 예.
아, 전, 전부 다, 다 해달라는데 하나도 준비 안 됐다고. 하나부터 열까지 싹 다 차는 그쪽에서 이제 알아서 섭외를 할 거고.
아, 응,
그리고 이제 인쇄는 인쇄 업체가 밀양에 있어서 인쇄 업체는 밀양 거를 써야 돼서 이제 뭐 홍보, 저 벽보하고 그 공보는 디자인만 해서 주면 된다.
응, 응, 응. 그러면, 그럼 자기들이 그, 배부고 다, 뭐, 저것들 플랜카드 다 알아서 하겠지, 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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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다 알아서 하고 디자인만 해서 주면 되고.
응, 응,
그리고 그 뭐지? 보도자료라든지 이런 뭐 그 전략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해달라 하시거든요.
응, 응,
그럼 뭐 비용은 걱정하지 마라.
응,
일단은 달라는 대로 다 줄게.
응,
어, 일단 공약, 공약은 내일까지 해서 준다, 해- 주신다더라고요.
응, 응,
주시면은 이리저리 이제 견적서를 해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찾아와 달래요.
응, 응. 그래, 그러면, 그, 어, 디자이너가 그 매일 나와야 되는데, 이제, 그, 저, 뭐, 그 박안수하고 그, 수- 김, 어, 박안수하고 양문석이 하면서 그, 어, 교육감하고 하는 거, 그거를 사, 만들어야 되고 계속 만들어야 되는데.
어, 네네네. 일단 내일 오전에 다시 오기로 했거든요.
음, 음,
와가지고 얘기해보고 만약 출근이 안 된다 하면 일을 나눠서 줘야죠.
음,
프리랜서 애들한테 일단 주도할 수 있는 디자이너가 오기 전까지는 프리랜서들한테 던져줘가지고 얘, 얘한테는 하나 주고 얘한테 하나 주고 이렇게 하는 수밖에 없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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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면 일이 막 차질이 많이 생기는데. 음. 그리고 이- 이미영이 어, 통장 계좌번호 딱 찍어가지고 보냈네.
디자인 찍어서 보냈다고요?
어, 차용증 일억 이천만 원, 어, 보내주세요 하면서 계좌번호 찍어가지고 딱 보냈네.
왜? 조사비는?
<laughs> 그래, 음, 음.
조사비 천삼백원요. 헐.
그러면, 어, 우리도
네.
또 아까 그 백이동 전화한 거 전화를 안 받았어 내가. 또 왜냐면 명사하고 같이 있는데 받으면 또 그럴 것 같아가지고 조금 이따 전화한다 하면서 하는데 전화하니까 조금 이따 안, 안 받더라고.
네네. 네.
그러니까 이제 그 백이동이가 전화 나 안 받는다고 막 또 이명한테 또 뻔뻔질 하는가.
네.
이명이가 어 돈이 일억 사 일억 이천만 원 차용증 금액 좀 보내주세요 하면서 계좌번호를 딱 찍고 보냈어.
헐.
그런데 그 명상이 가니까 그 자꾸 허영이가 옆에 자꾸 뻔뻔질 한다고.
맞아, 맞아, 맞아.
응, 그 허영이
어. 아, 알아서 하라 하세요. 저, 저거, 저거, 우리만 다치는 게 아니고 본인들이 다치는 거예요.
음
웃긴다, 진짜 그 사람들.
그러니까 그 이미영이도 일억 이천만 원 이제 주는데, 응?
네.
우리도 이천만 원 주고 삼천만 원 주고 어, 되는 대로 해가지고 주, 준다고 이제 그, 그 해야 될 판이야.
네, 네. 어.
응? 그럼 또 백이동이 또 백이동이 또 그 청구할 건데.
아, 진짜.
그런데, 그런데 이제 그 대표님한테는 이제 그렇게 해야 돼.
네.
지금 이런 상황인데, 이번에, 지난번에 오천만 원 하고, 이번에 더 간 거하고, 어, 아예, 나 그, 그 김선생 밑에 돈 하나도 못 받으니까, 못 받았다고, 어, 받아면 줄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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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네. 네네.
난, 나도 이제 그렇게 해야 될 판이다.
어, 어.
내 대표님한테 이제 그, 그렇게 해야지 뭐. 어? 이번 선거 끝나고 빨리 돈, 그, 그, 정리돼야 나도 준다. 어, 나 좀, 아, 그 대표님한테, 어, 어, 돈 들어가지고, 돈 줘갖고 내가, 어, 사학도 쓰고 완전 사기꾼 됐는데, 응?
네네. 네.
어, 지난번 거, 지난 선거 때 남은 거 오천만 원 하고, 이번에 선거 들어가는 거 하고, 어, 주마.
네.
나 이명한테, 이명한테 돈 줄 거고, 안 그러면, 어, 김명선한테 그 선거자금 다 들어가지고 줄 게 없다고 내가, 나 버틸 거니까, 대표님한테 이제 해야 돼.
네, 응. 알겠습니다. 일단 그, 일단 사무실에 그 전화 개통 개설했고, 아까 의창구 상무 사무실 갔었거든요.
그래. 응,
어, 선관위에.
예, 응, 응.
근데 이제 글자 몇 개 수정해야 돼요. 어, 어, 일단, 아, 일단 그 수정하고 내일 오후 네 시, 저 두 시에 그 사무장하고 회계 책임자 설명회 있더라고요.
음, 내일 아침에 그거는 한국에 아침 일찍 오기로 했거든요. 응, 응. 응, 그러니까 수정 다 해가지고 가면서, 가면서 그 한 시쯤 가가지고 접수하고 두 시에 기억하고, 응, 그래요.
어, 어, 가면서 안 그래도 그, 어, 그, 어, 접수하고, 어, 어, 어. 그래, 그래, 그래. 네, 알겠습니다.
사무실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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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대요? 그 칸막이 돼 있고 잘 됐죠?
아, 어, 어, 깨끗하고 아늑하고 단점은 더울 것 같아요.
근데 그,
<laughs> 그냥 에어컨 틀면 되는데 창문이 없더라고요.
아, 에어컨 있는데. 응, 응, 그럼, 그, 그 사무실 큰다고 뭐 당첨되나?
통유리가, 어. 아니, 아니지. 창, 창, 창문이 없어서 조금 덥다.
응,
그 에어컨만 계속 틀면 괜찮은 것 같아요.
그러니까.
음, 음, 음. 아, 깨- 아늑하고 좋던데, 밝고.
음. 그러니까, 저- 조그만해. 아까 가운데 칸막이까지 딱 있어가지고, 그 칸, 가운데 칸마다 그것도 커튼 칠 거거든요.
그러니까 그냥 딱, 딱 쓰기 좋던데. 네네네네. 그 안쪽에는 우리 사무실 쓰고, 그 가운데는 왜 사- 그 아, 입구 쪽은 손님들 오고 하면은 알아서 뭐 차 마시고 하든지.
블랙카드 커튼 칠 거야. 응, 음.
응, 응. 괜찮더라고요. 바로 옆이 박원순 사무실이다.
그래. 그러니까 내가 내가 근데 그, 그 박한수가 자기 사무실 옆에 오더라 해서 없다고 <laughs> 사람들한테
음. 어, 어, 어. <laughs> 이쁘더라고요. 아늑하니 좋더라.
그래.
알겠습니다.